영락교회의 창립자인 한경직 목사. 그가 세상을 떠나며 남긴 재산은 인생 말년에 타고 다니던 휠체어와 지팡이, 겨울털 모자, 그리고 몇 벌의 옷가지뿐. 청빈하고 겸손한 생전의 족적은 그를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사로 추앙받게 만들었는데, 그는 인류를 위해 큰 업적을 이룬 종교인에게 준다는 일명 종교계의 노벨상, 템플턴상을 1992년 6월 18일 수상하고,
저는 하나님 앞에서 또 여러분 앞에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저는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신사참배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죄 많이 지은 사람.
하지만 실제 그의 신사참배 역사는 지울 수 없는 법. 그런데 일본 제국주의의 강압에 어쩔 수 없이 단순 가담한 정도였을까? 1939년 9월 11일 신의주에서 있었던 조선예수교장로회 28회 총회, 일제가 한국교회를 침략전쟁의 전위대로 삼고자 국민정신총동원 조선예수교장로회 연맹이라는 어용단체를 만들도록 강제한 자리. 한경직은 여기서 성경 봉독을 했는데, 봉독한 성경은 로마서 13장 1절에서 7절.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요, 거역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결의된 내용은 한국 장로교회가 중국에 대한 침략전쟁에 동참하며 일본 제국주의의 충성스러운 역군이 되겠다는 서약. 그런 의미에서 한경직의 53년 뒤 사과는 매우 늦었고 구체성을 띠지는 않았지만 안 한 것보다는 나았다는 평가. 그러나 사과할 일이 이것뿐인가. 한경직은 5.16 군사 쿠데타 한 달여 뒤인 1961년 6월 21일 박정희가 이끄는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구성한 국민원성 사절단의 일원으로 친일인사 김활란 등과 함께 미국에 건너갔는데 가서 한 일은 무엇일까? 보도에 따르면 5.16 군사 쿠데타에 대한 미국 정치권의 이해를 얻도록 힘썼다고. 즉, 개신교 지도자로서 미국에 가서 남로당 출신의 쿠데타 주역 박정희의 보증을 선 것. 한경직은 박정희의 충직한 협력자. 박정희가 영구집권을 위해 단행한 10월 유신, 그때 지지하는 개신교 목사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 민주주의, 인권을 함께 싸우자며 손을 내민 진보 개신교계에는 싸늘한 반응을 보였다고. 급기야 담임 목사의 반민주 친독재 행보에 분노한 당시 영락교회 청년회장 최종곤은 한경직을 비판하기에 이르는데,
그의 설교가 가지는 인격적 감화력은 오늘날의 젊은 세대의 의식구조를 파고들기에는 이제 쇠잔한 것이 되었고, 그의 행정적 안목은 밀려오는 사회적 정치적 경랑에 현명하게 정의롭게 대처하기에는 너무나 소박한 것이 되어버렸다.
10월 유신의 주인공 박정희는 그로부터 7년 뒤 부하가 쏜 총에 맞아 죽는데, 그러나 국가 권력은 한 달 보름 만에 또 다른 정치군인에 의해 찬탈되고 이후 민주화의 부푼 꿈이 서린 서울의 봄을 짓밟고 광주 학살로 일어선 전두환 그에게 한경직은 기꺼이 그의 병풍 노릇을 해주는데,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또 우리 국가를 위해서 특별히 많은 수고를 하시는 위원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훗날 집권한 문민정부가 광주 학살 책임자에 대한 처벌에 주저할 때는 광주 문제는 역사의 평가에 맡기자고 목소리를 내며 전두환을 위한 애프터 서비스를 아끼지 않는데,
만일 그때 책임자들을 어떻게 형벌하느냐 이런 문제가 일어나게 되면 국회가 더 대단히 어지러워질 것이 사실이고, 또 일반 국민들도 우왕좌왕해서 또 사실 그때에 이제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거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국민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역사에 맡겨서 그래서 천천히 해결하는 것이 우리 국가를 위해서나 또 각 정당들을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나 제일 지혜로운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광주 시민은 또 한 번 분노를 삭히게 되고 한경직의 사과가 가장 필요한 대목, 바로 제주 4.3 사건. 한경직 목사 교회에는 북에서 내려온 실향민들이 모여들었고 교회 청년들을 중심으로 서북청년회가 구성됐던 터. 이는 1982년 한경직 목사의 인터뷰에서도 확인된 바.
그때 공산당이 많아서 지방도 혼란하지 않았가시요. 그때 서북청년회라고 우리 영락교회 청년들이 중심되어 조직을 했시요. 그 청년들이 제주도 반란 사건을 평정하기도 하고 그랬시요. 그러니까니 우리 영락교회 청년들이 미움도 많이 사게 됐지요.
서북청년회는 좌파 공산주의자 소탕을 명분으로 제주에서 민간인에게까지 온갖 살상과 폭력을 휘둘렀던 바. 다만 이 발언은 한 목사나 교회의 직접 개입을 입증할 수 없는 것. 한 목사와 무관하게 교회 청년들이 벌인 만행으로도 해석될 수 있었는데, 게다가 한경직 목사가 담임으로 있었던 영락교회는 해방공간에서의 한 목사의 역할에 대해 단지 전도만 한 것으로 이해되게 설명했다.
그러나 평화나무가 입수한 한경직 목사의 1987년 MBC 새해 인터뷰, 한 목사는 제주를 지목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이 해방공간에서 물리적으로 싸웠다고 발언하는데,
제가 처음에 45년 가을에 여기 서울에 내려와 보니까 대단히 혼돈하더군요.
네.
혼돈해서 우선 사상이 혼돈하고, 그러니까 사회가 혼돈하고, 뭐 앞길을 뭐 잡지를 못하고 그런 참 가운데서 저도 많이 고민을 당하고 그랬는데, 그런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참 좋은 지도자들을 보내주셔서 아무래도 우리 나라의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되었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건국운동을 시작하게 됐고, 또 그렇게 하려면 우리 민주 세력을 탄압하고 혼란시키려고 하는, 또 그래 대신 여기다 독재 정치를 세우려고 하는 그 공산주의자들과 자연히 그 대항하게 되고 싸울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싸울 뿐더러 사상적으로 싸울 수밖에 없는데.
1987년 6월 25일 6월 항쟁으로 온 나라가 민주화 요구의 바다를 이룰 무렵 한 목사는 시국 수습방안 논의라는 미명하에 전두환과 만나 대화를 나누는데 어떤 대화였을까?
아침에 나와가지고 골프를 그 인도에서 400개씩 400개.
예. 아주 건강도 좋습니다. <laughs> 그 건강 좋으시고 참 건강히 하시는 것.
목사님보다 30년 이상 찬데 뭐.
KBS 광주방송총국이 공개한 당시 촬영 원본을 들어보면 시덥잖은 대화였음에도 KBS 뉴스는 사심없고 책임있는 지도자로 전두환을 미화했다. 이때도 기꺼이 병풍이 돼준 한경직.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이 대통령 각하를 존경하는 것은 대통령이 평화적 정부 이양을 약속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며, 이렇게 되면은 우리 정치사의 첫째 가는 모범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당의 총재가 아닌 전 국민의 대통령으로서 남은 임기 동안 개헌을 꼭 실현시켜 앞으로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의 뿌리를 내린 지도자가 돼 주십시오. 대통령. 일생 동안 거짓말하는 사람을 제일 싫어했고 나는 생활신조로서 한 말에 대해 절대로 책임을 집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앞으로 물러나면은 잠을 한번 실컷 자보고 싶고.
이 나라 민주주의와 인권의 퇴행을 막기는커녕 도리어 협력했던 한경직, 2000년 4월 19일 망인이 됐지만 그의 유지를 이어받겠다는 후대가 있다면 제주 4.3 사건에 관한 책임있고 양심 있는 입장을 표명해야 할 때, 평화나무는 영락교회가 교회 차원에서 제주에 사죄할 때까지 매년 사과 촉구 권면의 편지를 보낼 계획. 한편 영락교회 길 건너 맞은편에 있는 영동성당에서는 1987년 1월 26일 다음에 강론이 울려 퍼졌는데 박종철 열사를 고문치사한 국가폭력에 대한 준엄한 목소리, 그는 바로 김수환 추기경.
제1독서에서는 야훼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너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시니 가인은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고 잡아떼며 모른다고 대답합니다. 창세기의 이 물음이 오늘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너희 아들, 너희 제자, 너희 젊은이, 너희 국민의 한 사람인 박종철은 어디 있느냐? 탕하고 책상을 치자 억하고 쓰러졌으니 나는 모릅니다. 수사관들의 의욕이 좀 지나쳐서 그렇게 되었는데 그까짓 것 가지고 뭘 그러십니까? 국가를 위해 일을 하다 보면 실수로 희생될 수도 있는 것 아니요. 그것은 고문경찰관 두 사람이 한 일이니 우리는 모르는 일입니다 하고 하면서 잡아떼고 있습니다. 바로 가인의 대답입니다.